귤이 많이 달렸네요. 매트를 정비를 잘 했습니다. 텃밭을 거의 다 일궜습니다. 이 우물은 잘 활용해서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다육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지금 우물은 여기가 살아있는데 저 속 안에서 이렇게 넝쿨식물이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이걸 한번 이렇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버섯도 나왔네요. 여기를 다 이제 어느 정도 정비를 해서 천국 계단을 일단 배치를 했고요. 화분으로 천사의 나팔 잘 크고 있습니다. 꽃망울이 머물고 있습니다. 예. 타보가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국을 일단은 심어서 이렇게 잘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 삽목을 했는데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화분에다 이제 옮겨 심을 때가 오네요.
예, 뒤에 심란했는데 이거를 정비하느라고 이렇게, 예, 버려진 통을 활용해서 여기다가 이제 방울토마토도 심고, 예, 여기다 방울토마토 심고, 여기다가 비파도 씨앗도 심어놨는데 아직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네, 이쪽 뒤에 텃밭 정원은 계속 정비 중입니다. 아직도. 예, 들깻잎이 많이 자랐네요. 여기에 이제 비파 씨도 심어놨는데, 파종을 해놨는데 아직 나올 때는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호박 넝쿨도 심어놓고요. 풀이 엄청 자라네요. 네. 우와, 바람이 엄청 부네요. 자, 이제 고구마를 심었어요. 이야, 고구마를 한 200개 정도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고구마는 이게 거름이 별로 없어도 잘 자란 것 같아요. 예. 이게 대파도 심고 밭이 막 심지도 않는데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자랐네요. 네, 상추가 벌써 꽃이 막 피어고 올라오고 있어요. 이 호박이 열리고 있습니다. 고수입니다. 고수. 고수가 꽃이 피었습니다. 고수가 꽃이 피었습니다. 나비가 날라듭니다.